자, 박상현의 머 물래? 예. <laughs> 자, 삶이 즐거운 이유 중에 하나가 맛있는 음식 먹는 거죠. 자, 이분하고 이제 맛있는 음식 얘기하다 보면 아, 그날 꼭 그걸 먹게 돼요. 참 무섭습니다. <laughs> 박상현 맛 칼럼니스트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오늘은 어떤 음식 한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아, 이게 겨울이 되면 우리가 저기 길거리 다니면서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나거나 뭔가 굽는 냄새 나거나 이러면 저절로 발길이 멈춰지고 하는데, 그래서 요즘 현찰을 많이 안 쓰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가슴속에 한 3,000원 정도는 가지고 다니면서 먹는
<laughs>
<laughs>
길거리 음식, 그중에서도 특히 부산만의 길거리 음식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예.
음.
그런 얘기를 좀 드릴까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길거리 음식하면 학교 앞에 있는 떡볶이, 그다음에 뭐 말씀하셨던 김이 모락 모락 나는 어묵, 붕어빵 요런 것들이 대표적인데 요거는 사실 전국 어디에나 다 있는 것 같고 방금 말씀하신 부산만의 길거리 음식 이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렇죠. 예. 의외로 또 부산에서 시작해가지고 전국구가 된 부산만의 길거리 음식들이 좀 있는데,
네.
예, 예.
물떡,
그렇지.
아, 물떡은 뭐 그렇죠.
물떡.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씨앗호떡, 그리고 유부주머니, 비빔당면, 이런 음식들이 있죠.
음. 네네. 음.
예.
네.
사실 물떡이 이게 다른 지역에 없다는 게 좀 이상한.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대부분의
그게 물떡,
예.
사람들이 물떡은 다 있는 거 아니야?
다 있는 거 아닌가?
예, 예, 예.
근데 부산만 있다는 사실을 더 놀라워하는 것 같아요, 부산 사람들이.
예.
사실은 우리가 이제 어묵, 꼬치 어묵을 드시면 이렇게 봉처럼 생긴 거하고 그 다음에 사각 어묵,
네, 그렇지.
예, 예.
예.
요런 거 정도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부산에서는 또, 예,
아니 누구라도 저 떡 있으니까 떡볶이 옆에서 하면 그
음.
그렇죠.
떡볶이 양념하지 말고 한번 그 어묵 국물에 넣어볼까? 이 생각은 할 수 있는 건데 그걸 유일하게 부산 사람들만 했다는 게.
예. 그런데 그게 다른 지역에는 없다는 게 놀라웠고,
예,
네.
그리고 다른 지역 사람들은 부산에서 세상에 떡을 국물에 담궜다가 먹나?
맞아요.
이런 것도 있었고.
그걸 왜 그렇게 해? 뭐 이러면서. 예.
<laughs> 근데 이제 처음에 처음 먹어본 사람들이 놀랬던 게 이게 무슨 맛으로 먹지?
음.
예, 예.
예. 그냥 떡을 그냥 간장에 찍어서 먹는 건데 그게 무슨 맛, 뭐가 맛있을까 이러다가 요즘은 서울에서도 간혹 볼 수 있고
예.
네네.
물떡을 파는 곳들을, 그리고 이 물떡 매니아들이 좀 있습니다.
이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물떡만 찾는 매니아들도 있고, 부산 오면 반드시 먹어야 될 음식 중에 하나가 이제 물떡이 되어버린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학교 다닐 때 외국으로 공부하러 하러 간 친구들이 겨울만 되면 물떡이 먹고 싶다고 그런 이야기 참 많이
그러니까 그게 왜 생각나지?
그러니까 그거
하더라고요.
이러면서.
뭐라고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예.
<laughs>
나가면 먹고 싶은
예.
예.
대표적인 예, 길거리 음식 물떡.
음.
아,
다음은 아까 씨앗 호떡 얘기하셨는데 이게 이제 사실 우리가 이게 부산의 대표 길거리 음식인가 몰랐는데 프로그램에서 뭐 이승기 씨가 막 먹기 시작해가지고 순식간에 유명해졌더라고.
네. 네, 예.
이거는 언제부터 시작이 된 건가요?
그렇죠. 이게 이제 소위 말해서 이게 방송의 힘이죠. 그래가지고 이승기 호떡으로 불리기도
네네네.
그치, 그치.
하는데
예.
음.
아마 2010년에 아마 방송에서 소개된 거는 이승기 씨가 이제 방송에서 먹었던 건 2010년 정도 방송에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1990년대 초
예, 예.
네.
남포동
네.
네네네. 그때는 피프
비프 광장에서,
예,
광장이었고
예, 피프
그때
지금은 비프
광장이었습니다.
피프. 예.
맞습니다.
광장이죠. 네.
그때 처음 저는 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이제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음식이 아니고 과정들이 좀 있었어요.
음.
네네.
네.
뭐냐면 우리가 보통 이제 호떡을 만들면 안에 이제 소로 흑설탕을 넣었었죠.
넣죠, 넣죠.
그러면 이제 흑설탕이 녹았는데 여기에 조금 더 고소한 맛을 첨가해 볼까?
음.
이러면서 이제 깨가 들어가기, 흑임자가 들어가기
깨.
네.
시작했고, 그러다가 어떤 집에서는 또 이렇게 이제 그 땅콩을 좀 잘게 부숴가지고 섞어 넣기도 했고,
네네.
음.
그러다가 누군가가 이제 아니 그럴 것 같으면 넣을 수 있는 모든 그 이 종류의 견과류들을 한번 다 한번 넣어보자.
네.
그러면서 이제 땅콩에다가 해바라기 씨, 그다음에 호박씨 이런 견과류들이 듬뿍 들어가가지고 일명 씨앗 호떡이라는 음식이 탄생하게 된 거죠.
네네네.
네.
그렇죠. 그 참 신기한 게 씨앗 호떡 이거 뭐 다른 게 뭐 있나 하는데 은근히 씨앗 호떡을 자주 먹다가 그냥 호떡 먹잖아요. 그럼 뭔가 좀 부족한 것
심심하죠.
밍숭밍숭.
같고 그게 참 신기해요.
<laughs> 근데 하나 아쉬운 건 씨앗 호떡이 되면서 너무 많이 비싸졌어.
<laughs>
<laughs> 옛날에는 그렇게 안 비쌌는데.
비싸졌죠.
조금 예, 가격은 좀 조정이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예.
그러고 보니까 이제 길거리 음식의 메카 하니까 아까 잠시 언급을 했지만 옛날 그 피프 광장, 지금 이제 비프 광장 여기 가면 정말 부산의 모든 길거리 음식을 한 번에 다 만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랬었죠. 예.
예, 정말 다양한 포장마차들이 지금도 존재하고요.
예.
예.
사실 우리나라에서 길거리 음식의 메카라 그러면 대표적으로 서울의 명동을 들 수가 있고,
네.
그렇죠.
그다음에 명동 못지않은 규모가 바로 이제 부산 남포동의 비프광장. 사실 여기는 부산극장, 부영극장, 왕자극장, 국도극장, 제일극장 이러면서 부산에 거의 개봉관이 거기 다 몰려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유동 인구도 많았고, 요즘 우리가 이제 멀티플렉스 시대에는 극장에서 뭘 먹는다 그러면 팝콘에 콜라 이렇게 됐는데, 예전에는 다 거기서 길거리 음식 사서 이렇게
네네네.
네.
음.
극장에 들어가서 먹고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많이 늘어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이렇게 포장마차들이 어깨를 맞대고 장사를 하다 보니까 경쟁이 심했죠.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남들보다는 좀 다른, 좀 더 나은 것들 막 개발하기 시작하셔가지고 그게 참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 극장들이 서면하고 남포동에 남포동 많이 몰려 있으니까
네네네.
네.
영화 하나 보러 가는 게 사실 하루 일정, 하루를 꼬박 잡아서 극장 가가지고 기다리고 예매하고, 그러니까 표 사고 그다음에 그 앞에서 대왕 오징어 다리라든지 이런 거 사가지고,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예전에는 그 표를 예매하고 나서 또 한참 기다려야 됐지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않습니까?
예.
예.
아이고 또 옛날 이야기 하니까 <laughs> 눈물이 핑. <laughs> 아니 근데 방금 말씀하신 이제 길거리 음식하면 남포동 비프 광장 못지않게 사실 부평시장하고 국제시장 여기 유부주머니하고 비빔당면 굉장히 유명하다 아닙니까?
네. 네. 유부주머니 같은 경우에도 국제시장에서 이제 처음 시작됐는데 재밌는 게 예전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저기 국제시장 옆에 있는 부평시장 가시면
네.
네네.
어묵 판매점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치. 예.
음음.
그 어묵 판매점이 있었던 게 사실은 1990년대 이전까지는 거기 전부 어묵 공장이 있었거든요.
음.
그 어묵 공장이 이제 기름에 튀겨서 어묵을 만들다 보니까 유부도 많이 만들었습니다.
음.
네.
예예.
그래서 이제 유부를 활용한 음식이 발달하게 됐었던 거고, 비빔당면은 참 재밌는 게 뭐냐면 비빔당면 같은 경우에는 이 전분으로 만든 당면은 삶아놓고 그냥 내버려 뒀다가 이 몇 시간이 지난 다음에라도 물에 한번 이렇게 넣어가지고 좀 살짝 데쳐주거나 이러면 금방
음음.
네네네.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거든요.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쁜 시장 상인들도 그냥 후루룩 후루룩 뭐 먹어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빨리 만들어지고
음.
네.
네네.
그러면서 이제 시장 음식으로 아주 최적화된 그런 음식이었던 거죠.
음.
예, 예. 하여튼 유부주머니 비빔당면 유래를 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지나가다 보면 그 시장에 그 어묵 만드는 곳이 아직도 있고 뭐 공장에서 가져와 가지고 어묵 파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 비빔당면 하면은 이제 부산의 아픈 현대사 이런 것들도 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비빔당면과 부산의 현대사 뭐 하실 말씀이 있다고요?
예. 예. <laughs> 아, 제가 그게 참 그 사연을 보면서 좀, 그게 참 부산의 현대사가 여기 많이 녹아 있구나라고 생각했던
이게 뭔 얘기입니까?
네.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부산이 이제 한국 전쟁이 되면서 피난민들이 급격하게 몰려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그러면서 이제 도시가 수용할 수 있는 인구의 어떤 상한선을 넘어버리는 겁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막 그 산비탈로 가서 이렇게 저기 초가집을 짓고 살고 이러면서 산복도로가 생기고,
네.
네네네.
그 다음에 평지에서도 다 이렇게 판잣집을 지어서 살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화재에 굉장히 취약한 도시가 부산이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한국 전쟁을 전후해 가지고 대규모의 화재가 굉장히 많이 발생했습니다.
네.
음.
음.
특히 1953년에 대화재 같은 경우에는 뭐 부산 역사를 비롯해 가지고 부산의 주요 건축물들이 다 그때 불타 없어졌거든요.
네네.
그래서 도시가 이 화재라 그러면 완전 노이로제가 걸릴 정도로, 그래가지고 오죽했으면 이제 1955년에 저기 용두산 공원에다가 화재 예방 비석을 세웁니다.
네네. 음음.
네.
음.
그 비석에는 불화자를 쓰고 그 사방에 물숫자를 써가지고 약간 부적처럼.
네. <laughs> 물로 불을 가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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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을 뿐만 아니라 사실은 그래서 이제 이 도심 내에도 불을 쓰는 길거리 음식은 못하게 했습니다.
음. 아.
네.
그래서 불을 쓰는 것은 모두 이렇게 바다 가까운 자갈치 쪽으로 다 몰아버리고
음.
음.
불을 안 쓰는 이제 음식들만 판매하도록. 그래서 저기 그 남포동 신창동 옆에 가면 그 먹자골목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예예.
거기 파는 음식들이 가만히 보시면 그 비빔당면, 충무김밥, 뭐 오징어 무침 이런 불을 안 쓰는 것들만 거기 모여 있는 거죠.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집에서 당면 삶아오고 김밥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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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료 밥 해오고 오징어 삶아오면 거기서 딱 해서 하면 되니까.
그렇죠.
아, 그래서 자갈치 시장에는 꼼장어가 유명하고 이런갑네.
네, 자갈치 시장은 전부 불을 쓰는 것들을
그러네요,
예.
팔고 있고.
그러네요.
오.
음.
와, 지금 이제 뭐 물떡부터 시작해서 씨앗 호떡, 유부주머니, 비빔당면 이제 부산에서 시작된 길거리 음식에 있는 거기다 또 다양한 스토리까지 들었는데 그 외에 또 어떤 음식이 있을까요?
이게 제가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약간 아재 인증하는 것 같은데
네네.
<laughs> 아유, 알지예.
<laughs> 혹시 아메리칸 튀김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laughs> <laughs> 이게 닭땡땡땡 튀김이래 갖고
아메리칸 튀김이요?
예,
제가 이거 써도 되는 말인데 잘 안 써가지고 닭머리 튀김이라고 꼬독꼬독한 식감 때문에.
예, 예.
근데 실제로 재료가 그게 들어갔는지는 모르겠네.
음.
이게 약간 어묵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생선살, 으깬 생선살, 그리고 닭살을 으깨고 거기에 이제 양파랑 파를 넣어가지고 반죽을 해가지고
음.
네네.
약간 봉처럼 이렇게 길쭉하게 만들어서 튀겨서
음.
네.
또 소스가 맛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약간 그 칠리 소스 비슷하게 간장 소스를 만들어가지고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1980년대부터 저기 부산역 지하철역 앞에 몇 집 있었고
음. 네.
예예.
그다음에 서면 복개천 쪽에도 몇 집 있었고.
예, 부산대학교 앞에도 유명한
음.
네, 부산, 네.
집들이 있었고, 예.
그래가지고 아 그게 어렸을 때는 참 맛있었어요. 그 냄새도
네.
음.
훌륭했고 아마 즉석 어묵보다 이게 훨씬 더 좀 뭐랄까 맛도 진하고 고소하고 이래가지고 아마 길거리 음식에 이게 추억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길거리 음식 중에 제일 맛있었던 음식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네. 이게 이제 제법 길쭉하고 이렇게 뭐 요즘 또 영광도서 앞에 있었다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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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도서.
좀 짤막하게 했는데 조금 길쭉해가지고 요거 근데 저는 추억이 요즘 먹방 많이 하는데 이거 가게마다 몇 개 먹으면 기록인데 그걸 깨면은 공짜로 먹을 수 있다 해가지고 무모하게 45개가 기록인데
예, 예, 맞습니다.
와.
제가 아는 분은 36개까지 먹고 포기를 했던
이거 어떻게
오,
그런 걸 본 적이 있거든요.
우와.
친구들끼리도 이렇게 먹을 때 뭐 누가 몇 개나 먹는지 제일 많이 먹는 사람을 몰아주기 뭐 이런 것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경쟁적으로. <laughs>
예, 예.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요 소스가 그때 당시에는 저희가 자주 맛보던 소스가 아니어 가지고 그게 굉장히 또 특이했던 것 같더라고요.
예. 예. 독특했어요.
예.
근데 저는 왜 아메리칸 튀김 모르죠?
그 이게 아마 부산에만 있어 가지고 학창
<laughs> 그래가지고 몰랐구나.
예.
시절을 예 부산에서 안 보내셔서 예.
아, 근데 전 지금 찾아보는데, 아, 이렇게 생겼구나.
예.
오늘 처음 봤어요.
아침에 드릴 말씀은 아닙니다만은 그걸 그래서 생긴 게 그래가지고
예.
예.
똥튀김이라고 부르기도 했었거든요.
아 예예예예예.
그러니까 그렇다고 그러네.
그 씹으면 오독오독 씹히는 특유의 그 식감도 있고 해 가지고 예.
예, 예, 예. 약간 닭 연골 같은 게 좀 들어갔죠.
그치, 그치.
예, 그러다 보니 고식감이 있어가지고.
예. 예.
지금도 있네요. 그죠?
지금 그래서 이게 포항에서도 부산하고 비슷한 시기에 좀, 예.
아, 포항에 있어요? 예.
그래서 포항에서는 이걸 이제 그 누군가가 이렇게 약간 프랜차이즈처럼 약간
예.
음.
이 브랜드가 있는 분식처럼 만들어가지고 오히려 포항 분들에게도 이게 하나의 학창시절 추억의 음식으로 그리고 지금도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좀 많이 알려져 있죠.
예. 예, 예. 근데 저는 뭐 물론 떡볶이나 뭐 어묵 이런 거는 전국 팔도가 다 있다고 하지만 부산에 있는 떡볶이들 있잖아요.
예. 네.
매떡.
네.
그리고 뭐 이게 쌀떡을 하느냐 이제 밀떡을
음.
예.
하느냐
네.
예.
이런 차이도 굉장히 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리고 그 뭐 프로그램에 무슨 천왕 해가지고 했는데 부산이 1등 했거든요.
네.
예.
그때 당시에.
예.
북평동에 있는 그
예,
예.
<laughs> 식당.
예, 예.
<laughs>
그런 거 보면은 이 부산이 뭔가 좀 프랜차이즈화 시키고 뭔가 이렇게 잘 만드는 그런 게 있나 봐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은 그 부산 그리고 대구 이 영남권이 보면 요런 길거리 음식이나 아니면 좀 간식용으로 먹을 수 있는 음식 이걸 브랜드화하는 데 있어서 매우 강한
음. 예, 예. 대구도 그렇. 예, 예. 음.
음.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니 아메리칸 튀김이 부산에서 시작됐다 하니까 지금 많이 볼 수 없는데
음.
예.
요것도 다시 누군가 또 부산에서 예 해 주시면 참 좋겠다.
그렇죠. 예, 예.
참 맛있다 아닙니까?
충분히 이건 뭐 부활시킬 수 있는 음식이고 요즘 뭐 간식용으로도 충분히 이제 먹을 수 있는 음식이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제가 뭐 다른 도시들에 많이 가 가지고 길거리 음식 많이 사 먹어 보진 않았지만 저는 처음에 인제 서울 떡볶이를 보고 '왜 이렇게 인정머리가 없어.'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우리 부산에서는 떡볶이에 야채도 많이 넣고 뭐 이렇게 하는데 떡만 달랑 들어있고 이래 가지고 <laughs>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laughs>
예.
<laughs>
<laughs> 아니 뭐 서울 떡볶이가 부산 떡볶이보다 좀 덜 푸짐하다.
<laughs>
예, 예. 그거는 저 동감합니다.
예.
예, 진짜로 가면은 좀 야박하다.
<laughs>
<laughs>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서.
이게 사실 떡볶이, 저 길거리
예.
예.
음식 같은 게 참 그 가슴 아픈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에서 길거리 음식이 가장 발달한 시기가 언제냐면 70년대 오일 쇼크 때였거든요.
네네.
아.
그러니까 경제가 힘들수록 사실은 주머니 사정이 얇아지니까 오히려 길거리 음식이 발달한다라는 거 이런 것도 좀 우리 아픈 추억 중에 하나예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저 길거리 음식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길거리 다니면서 뭐가 있나 한번 더 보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해주신 아메리칸 튀김은 못 먹어도 최소한 그 지역 뭐 유부주머니나 비빔당면 오늘
<laughs>
네.
많이들 찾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박상현의 머 물래 박상현 맛 칼럼니스트였습니다.
예. 가슴이 아까 3,000원을 품고 다닌다 하셨는데 오늘 지나가시면서 또 길거리 음식도 한번 드셔보시면 또 요 겨울 또 오늘 특히 추운 날이니까 좀 따뜻하지 않을까 싶네요.